안녕하세요. 골프 전문 채널 골프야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정교한 샷이 주특기인 조아연 프로가 교촌허니 레이디스 오픈에서 우승한 소식과 조아연 프로의 스윙 영상, 대회 성적, 수입, 나이, 키, 학력, 일상 스토리, 프로필 등 조아연 프로의 모든 것을 소개하겠습니다. 골프를 즐기시는 분들은 흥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조아연이 이 년 팔 개월 만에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우승 트로피를 품었습니다. 조아연은 팔 일 충북 충주시 킹스데일 골프클럽에서 열린 KLPGA 투어 제팔 회 교촌 허니 레이디스 오픈 대회 마지막 날 삼 라운드에서 보기 없이 버디만 다섯 개를 기록해 오 언더파 예순일곱 타를 쳤습니다. 최종 합계 십사 언더파 이백이 타의 성적을 낸 조아연은 십 언더파로 단독 이 위에 오른 이가영을 네 타 차로 따돌리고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롯데렌터카 여자오픈과 같은 해 구월 오케이저축은행 박세리 인비테이셔널에서 우승하며 그해 신인상을 받았던 조아연은 이 년을 훌쩍 넘게 무관으로 지내다가 이번 대회에서 오래 기다린 삼 승을 달성했습니다. 이 대회 우승 상금은 일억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올해 개막전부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갤러리가 없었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이 힘들었다며 갤러리 입장이 재개되는 올해 반드시 우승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던 조아연은 올해 네 번째 유관중 대회에서 우승 약속을 지켰습니다. 조아연은 경기 뒤 신인 시절 좋은 성적을 내고 이후 부진했을 때 골프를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수십 번도 더 했다. 힘든 시기였지만 부모님이나 주위 분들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다시 노력하게 됐다. 이 년 동안 우승이 없어서 힘든 시간 보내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는데 많은 갤러리 분들 앞에서 좋은 경기를 보여드리면서 우승까지 하게 돼서 기쁘다. 또 마침 오늘이 어버이날인데 부모님께 좋은 선물을 드린 것 같아 행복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팔 번 홀 마지막 챔피언 퍼트를 기다리는데 갤러리가 있는 반대 방향으로 서 있었는데 거짓말처럼 아빠가 보였다. 수많은 갤러리 사이에서 아빠만 잘 보이더라. 그 순간 좀 울컥했다. 아버지와 트러블도 조금 있기도 했고 긴 시간을 나를 믿고 기다려준 아빠여서 그랬던 것 같다. 울고 싶지 않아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지영 언니와 윤지가 나를 웃기려고 춤을 추는 게 보였다. 그래서 눈물이 쑥 들어왔다고 공개했습니다. 조아연은 이천십구 년에 좋은 성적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에게 채찍질을 많이 했다. 더 잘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나를 너무 많이 밀어붙였다. 거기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스윙을 교정하기 시작했는데 그것도 나에게 잘 안 맞았다라며 슬럼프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시즌 개막전을 십오 위로 시작한 조아연은 두 번째 대회에서 육 위를 한 뒤 세 번째 대회에선 컷탈락, 네 번째 대회에선 사십일 위를 한 뒤 이 년 팔 개월 만에 우승을 안았습니다. 시즌 목표에 대해선 이번 우승을 통해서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내 생각에 확신이 들었다. 좋은 과정을 만들고 묵묵히 걸어가면 우승은 따라오는 것이라는 생각이 더 커졌다. 하지만 결과나 우승에 목을 매기보다는 상황과 과정에 충실하는 선수가 되는 걸 목표로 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조아연, 이천 년 유월 십삼일생, 백육십육 센티미터 오형, 한국 체대. 케이엘피지에이 회원번호 공일삼공이 케이엘피지에이 입회년도 이천십팔 년 시월. 소속 동부건설 골프단. 케이엘피지에이 생애통산 상금 획득 육십삼 위, 상금 십이억 구천만 원. 케이엘피지에이 참가 대회수 칠십칠 회 케이엘피지에이 우승 이 승 드라이브 평균거리 이백사십 야드. 이천십구 년 사월 칠일 롯데렌터카 여자 오픈 우승 일억 이천만 원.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구일 오케이저축은행 박세리 인비테이셔널 우승 일억 육천만 원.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일 제팔 회 교촌허니 레이디스 오픈 우승 일억 사천사백만 원. 이천십구 년 케이엘피지에이 대상 시상식 신인상. 이천십구 년 케이엘피지에이 대상 시상식 위너스클럽. 이천십팔 년 케이엘피지에이 이천십구 정규투어 시드 순위전 일 위. 이천십팔 년 제이십팔 회 월드 아마추어 팀 챔피언십 개인전 일 위. 이천십칠 년 케이엘피지에이 삼천리 여자 꿈나무 대회 고등부 우승. 별명은 아이언샷을 잘해서 붙은 별명 아이언퀸, 표정이 많아서 지어진 별명 아투. 핑크공주는 분홍색을 좋아해서 공도 분홍색 공을 쓰고 야디지북 커버도 분홍색입니다. 여섯 살 때 골프를 처음 시작하여 중학교 일 학년 때 국가대표 상비군으로 선발, 중학교 이 학년 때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우승하여 최연소 국가대표로 선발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기 위해 대표 선발전에 참가하였으나 탈락했습니다. 이천십팔 아일랜드에서 열린 월드 아마추어 팀 챔피언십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며 그 특전으로 케이엘피지에이 준회원을 거치지 않고 바로 정회원으로 입회하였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은 이천십구 시즌 그린 적중률이 칠십칠 퍼센트로 오 위에 올랐으며 정교한 아이언샷을 바탕으로 평균 타수 칠십 점 육 타로 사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또 본인 스스로도 꾸준한 플레이를 선호한다고 말했습니다. 공을 똑바로 보내고 싶으면 왼쪽 축을 잘 잡아줘야 해요. 정확한 아이언샷 비결은 왼쪽 무릎에 있다고 합니다. 조아연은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 무릎으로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회전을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내기 위해서는 다운스윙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한다며 손의 위치, 몸의 회전 등으로 올바른 다운스윙 느낌을 찾는 건 어렵지만 왼쪽 무릎을 이용하면 쉽다고 말했습니다. 왼쪽 무릎을 신경 쓰라는 건 왼쪽 축을 확실하게 잡고 스윙을 해야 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조아연은 다운스윙 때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있으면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높다며 왼쪽 무릎으로 원을 그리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방향은 자연스럽게 잡힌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아연은 왼쪽 축을 잡고 치는 느낌을 익힐 수 있는 연습 방법도 소개했습니다. 그는 특별한 연습 도구 없이 로프트가 큰 웨지의 헤드 페이스 부분을 왼발로 밟은 채 공을 맞히면 된다며 피니시 때 왼발 아래 클럽이 그대로 있다면 다운스윙이 잘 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아연이 강조하는 왼쪽 축 잡기는 드라이버 샷과 백 미터 이내에서도 적용됩니다. 그는 왼쪽 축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건 드라이버부터 아이언, 웨지까지 모든 클럽에 적용된다며 왼쪽 축을 확실히 잡아준 상태에서 자신있게 클럽을 휘두르면 공을 원하는 방향으로 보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삼 주 동안 에스비에스 골프에서 방영된 예능인 스윙걸 스트립에 출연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오일에 방영된 엑스로그 이 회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섬이 무엇이냐고 묻는 피디의 질문에 처음에 독도라고 답했다가 바로 제주도로 고쳐 답했습니다. 골프 다이제스트와의 인터뷰에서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이라고 밝혔으며 케이엘피지에이 본인 소개란에도 활발하며 궁금증이 많아 가끔 엉뚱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다고 적어놓았습니다. 지코의 팬이며 스윙걸 스트립 삼 회에서 지코가 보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돈 많은 김황중보다 돈 없는 지코가 더 좋다더라고 답했습니다. 메인 스폰서인 볼빅에서 조아연을 주인공으로 한 삼십 초 광고를 내놓았습니다. 자세히 보면 조아연이 국가대표 시절에는 안경을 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기사에서는 일곱 살의 조아연이 볼빅이라고 쓰인 모자를 쓴 자기 자신을 그린 사진을 자료사진으로 올리기도 했습니다. 은퇴 후 방송 욕심이 있다고 조아연의 엑스로그 칠 회에서 밝혔습니다. 조아연은 또 이 방영분에서 자신이 금사빠 스타일이라고 밝혔으며 남친이 잘생기면 이백 타 쳐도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예쁘야 떨칠 연이며 예쁘게 어려움을 떨쳐가면서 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인터뷰에서 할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줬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언을 잘 치라고 부친이 이름을 아연으로 지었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었습니다. 롯데렌터카의 여자 오픈 우승 당시 인터뷰에서는 퍼트 좀 잘하게 이름 퍼터로 지어달라고 하지 그랬냐라고 아버지한테 장난식으로 말하기도 했습니다. 팬클럽명은 아연조아입니다. 이천십구 년 박세리 인비테이셔널에서 우승할 당시 팬클럽 회원들이 아연조아 버디조아라고 쓰인 플래카드를 들고 응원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조아연 프로 공식 팬카페는 아연조아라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